진천의 밤이 스스로 깨어났다. 백곡천을 스치는 바람이 먼저 장막을 젖히듯 살며시 불어오고 광장 위로 수천 개의 휴대폰 불빛이 별처럼 떠오르자 사회자의 마지막 멘트가 끝나기도 전에 함성 하나가 번개처럼 터졌다. 이찬원, 세 글자가 스피커를 박차고 나오는 순간 광장은 커다란 심장 한 개처럼 같은 박동으로 뛰었다. 아버지는 아이를 번쩍 들어 올렸고 학생들은 친구 손목을 잡아 끌며 앞으로 달려나갔고 할머니는 수건을 쥔 채 눈가를 살짝 훔쳤다. 무대 중앙의 원형 조명 속에 그가 한 걸음 들어서며 미소로 첫 박자를 찍자 소음은 기적처럼 가라앉고 목소리만 남았다. 첫 숨이 공기를 가르는 순간 집중은 선수촌의 스타팅 블록처럼 단단해졌고 그의 울림은 백곡천 물결을 타고 축제장 끝까지 번져갔다. 노래는 단순한 음정의 나열이 아니었다. 호흡과 호흡 사이에 진심을 얹고 프레이즈의 끝마다 관객의 심장을 살짝 당겨 더 가까이 데려왔다. 어떤 가수의 노래는 귀에서 멈추지만 그의 노래는 가슴을 지나 손끝까지 와서 멈췄다. 잠깐의 떨림이 파도처럼 번지자 주변 상점의 카드 단말기 소리, 아이스크림 종소리까지 모두 배경으로 물러섰다. 라이브 스트리밍 화면의 채팅창에는 감탄사가 폭죽처럼 연달아 터졌고 객석 곳곳의 슬로건과 꽃다발이 별자리처럼 한 점, 한 점 켜졌다. 오늘 진천 미쳤다라는 글이 지나가면 바로 뒤를 첫 소절에 울컥이 따라붙었다. 무대 측면에서 지켜보던 정다경이 입가를 손으로 가리며 눈을 반짝였다. 오늘 진짜 뒤집히네요. 웃음 섞인 탄성이 마치 자막처럼 광장 위를 훑자 곳곳에서 환호가 한 번 더 솟았다. 그 순간 뒤편에서 준비하던 불꽃 연출팀이 타이밍을 맞추느라 하얀 장갑을 다시 끼웠다가 이내 손을 놓았다. 버튼을 누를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불꽃은 이미 하늘이 아니라 사람들 마음속에서 연달아 터지고 있었다. 음향 감독은 페이더를 아주 조금, 눈치채기 어려울 만큼만 내려놓았다. 굳이 볼륨을 더 올리지 않아도 관객이 알아서 그의 목소리를 키우고 있었기 때문이다. 후렴을 따라 부르는 어린 소녀의 얕은 목소리가 옆자리 아주머니의 콧노래와 포개지고 청년의 휘파람이 뒷줄 할아버지의 낮은 허밍과 섞여 하나의 화음이 됐다. 무대 위의 목소리와 무대 아래 수천 개의 목소리가 한 곡을 함께 완성하는 순간 그는 그 장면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다. 정다경은 스태프에게 이거 레전드각이라고 속삭였고 성민과 송민준은 서로 어깨를 뚝 치며 저걸 어떻게 넘기냐 하고 장난 섞인 고민을 나눴다. 대기 중이던 유진아 선배도 헤드셋을 고쳤으면서도 자꾸만 중앙 조명을 흘끔거렸다. 그들이 본 건 단순한 인기의 스냅샷이 아니라 노래가 사람을 붙잡고 사람이 다시 노래를 붙잡는 드문 장면이었다.
축제의 이름이 이 밤의 정확한 이유를 얻는 순간이었다. 두 번째 곡의 첫 소절이 흐르자 멀찍이 있던 잔디밭에서도 작은 환호가 다시 튀어올랐다. 누군가의 모자챙이 허공을 그리며 날아갔고 다른 누군가는 손전등을 흔들다가 자신도 모르게 웃음이 나와 팔을 내렸다. 그는 눈을 감고 고음의 가장자리에서 살짝 물러났다가 그 다음 박자에 정확하게 복귀해 클라이맥스를 찍었다. 타이밍은 섬세했고 관객의 반응은 정직했다. 모두가 그 박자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 환호는 음과 동시에 터졌다. 뒤쪽에서 도시락을 펴던 가족은 젓가락을 멈췄고 상인들은 카드 단말기를 서랍에 넣고 두 손을 모았다. 축제란 원래 먹고 마시고 떠들며 어깨를 부딪히는 자리지만 그날만큼은 하나의 거대한 공연장이 되었다. 곡과 곡 사이. 그는 객석을 오래 바라봤다. 누군가의 눈동자에 비친 조명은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였고 다른 이의 눈가에는 따뜻한 물기가 맺혔다. 그는 직감했다. 지금 이 노래가 누군가의 오늘을 버티게 해주는 기둥이 되고 있음을. 세 번째 곡에서 리듬이 살짝 빨라지자 좌석에 파도타기가 일어났다. 한 사람이 손을 들면 옆 사람이 따라 들고 그 옆 사람이 또 들면 맨 뒤에서 기다리던 손까지 연쇄적으로 올라갔다. 그는 그 파도의 등줄기를 타듯 스텝을 밟아 무대 왼쪽 끝으로 걸어가 난간 옆에 앉아있던 어린아이와 눈높이를 맞추고 짧은 한 소절을 건넸다. 아이는 커다래진 눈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웅성거림은 환호가 되었고 환호는 이내 합창으로 바뀌었다. 형식적인 개막식이라 여길 수도 있는 순서였지만 이날만큼은 아니었다. 의식이 감동으로, 일정표가 기억으로 바뀌는 시간. 백곡천 위로 지나가던 바람이 잠시 멈춘 줄 착각할 만큼 밤은 길고 느리게 숨을 쉬었다. 무대 뒤 스태프들은 다음 순서를 준비하느라 분주했지만 바쁨 속에도 경애가 배어 있었다. 음향 테이블 앞에 엔지니어가 웃으며 혼잣말을 남겼다. 불꽃은 하늘에서만 터지는 게 아니네? 오늘은 사람 가슴에서 먼저 터지네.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붉은 불꽃 하나가 밤하늘로 치솟았다. 하지만 사람들은 놀라지 않았다. 이미 놀랄 만큼 놀랐기 때문이다. 오히려 하늘의 불꽃이 그의 노래를 배경 삼아 피고 졌다. 폭발음은 박자 사이를 정교하게 메웠고 빛은 후렴의 길이에 맞춰 퍼졌다. 흔히 불꽃놀이가 공연을 살린다고들 말하지만 이 밤은 반대로 공연이 불꽃놀이를 완성하는 보기 드문 역전의 장면이었다. 정다경이 다시 무대 가장자리로 다가와 손을 흔들며 외쳤다.
진천, 오늘 기록 났어요. 웃음과 환호가 동시에 폭발했다. 선언 같았던 그 한마디가 객석의 리듬을 다시 하나로 묶었다. 뒤편에서 성민이 이대로 앙코르 가야지 하고 외치자 송민주가 이 분위기면 새벽까지도 가능이라며 웃었다. 동료로서의 응원이 눈빛에 고스란히 담겼다. 누군가는 그 순간을 휴대폰 화면에 담았고 누군가는 조용히 마음속에 저장했다. 네 번째 곡에서 그는 돌연 음량을 낮추고 속삭이듯 시작했다. 광장의 소리가 다시 죽었다. 아무도 시킨 적 없는데 수천 명이 동시에 숨을 고르고 기다렸다. 그는 한 글자씩 온도를 붙여 관객에게 건넸다. 첫 줄이 팔에 닿을 때는 따뜻했고 둘째 줄이 가슴에 닿을 때는 뜨거웠으며 셋째 줄이 눈가에 닿을 때는 촉촉했다. 온도의 차이가 곧 이야기가 되었고 이야기가 곧 노래가 되었다. 뒷줄에 앉아있던 한 청년이 모자를 벗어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옆 친구가 물었다. 왜? 청년은 짧게 답했다. 예의를 갖추고 싶어서. 그 대답이 밤 공기에 묵직하게 내려앉았다. 무대는 화려했지만 화려함의 안쪽은 유난히 조용한 존중으로 채워졌다. 다섯 번째 곡이 시작되기 전 그는 한 발 물러나 객석을 한 번 더 둘러봤다. 말보다 긴 침묵이 흘렀다. 불편함이 아니라 예고 같은 침묵. 이 자리를 만든 건 여러분입니다. 단 한 줄 뒤에 박수는 파도처럼 몰려왔다가 잔물결로 부서졌다. 이어진 곡은 설명이 필요 없었다. 모두가 알고 모두가 따라 부르고 그래서 누구도 싫어할 수 없는 노래. 진천의 가을밤은 그 노래를 품고 더 깊어졌다. 등 뒤 백곡천은 잔물결에 은빛을 더했고 머리 위 불꽃놀이는 잠시 숨을 고르듯 조용해졌다. 하늘마저 그 순간을 경청하는 듯했다. 현장의 디테일들도 오래 남았다. 리허설 때부터 음향팀이 객석 중역대 일 백슬래시 사인 삼 킬로헤르츠를 보컬에 비워둔 덕분에 합창이 올라와도 그의 자음과 모음은 또렷했다. 조명팀은 곡 사이의 전환을 과시하지 않고 가사 키워드가 나올 때 스팟의 크기를 미세하게 줄여 표정을 잡았다. 불꽃팀은 일정표대로가 아니라 노래의 호흡에 박자를 맞췄다. 덕분에 어느 순간엔 폭죽이 음악을 타고 올라가는 듯했고 어느 순간엔 음악이 불꽃의 꼬리를 잡아끌었다. 관객은 기술을 보지 못했지만 느꼈다. 공기가 매끈하게 흐른다는 것, 오늘은 운이 좋았던 날이 아니라 준비가 정확했던 날이라는 것. 무대 밖도 뜨거웠다. 축제장을 벗어나며 사람들은 흥얼거렸고 골목의 포장마차 주인들은 오늘은 공연이 불꽃 눌렀다며 엄지를 세웠다.
온라인에는 현장에서 찍은 삼십 초짜리 영상들이 올라왔고 진천 라이브 레전드라는 문장이 해시태그를 달고 돌았다. 한 댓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우리 동네 축제가 이렇게 품이 넓었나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또 다른 글은 더 짧았다. 나, 내년에 또 온다. 잠깐의 체험이 다음 해의 약속으로 바뀌는데 긴 설명은 필요 없었다. 무대 뒤에서는 짧은 포옹이 돌았다. 스태프와 출연진이 서로 눈을 맞추며 고생했어요. 한마디씩 건넸다. 음향 엔지니어는 노트북 메모장에 한 줄을 더했다. 오늘 믹싱, 페이더 관객, 단순하지만 모든 걸 요약하는 문장. 조명 오퍼레이터는 마지막 장면의 새 코드를 저장하며 하늘도 오늘은 배우였다고 적었다. 자정 무렵, 축제장 전광판의 전원은 꺼졌지만 진천의 밤은 쉽게 끝나지 않았다. 백곡천을 따라 걷는 사람들, 아직도 남은 떨림을 손등으로 쓸어내리는 사람들, 버스 정류장에서 같은 후렴을 다시 맞추는 몇 줄의 목소리. 누군가의 오늘이 그렇게 길어졌다. 불꽃은 조연이었고 장치들은 촬영감독이었다. 동료들은 든든한 안배였고 관객은 합창단이었다. 그 중심에 선 그는 첫 소절의 떨림과 마지막 여운까지 모두 책임졌다. 그래서 이 이름을 부르는 방식도 달라졌다. 인기의 호명에서 신뢰의 호명으로. 축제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은 축제, 지역의 이름이 자랑이 되는 밤, 진천은 그 장면을 기억할 것이다. 백곡천의 바람이 다음 해에도 같은 자리로 불어오면 사람들은 또다시 같은 박동으로 박수를 맞출 것이다. 그때도 아마 누군가가 조용히 말할 것이다. 오늘 노래가 하늘을 이겼다. 그리고 누군가는 대답할 것이다. 그래서 이게 축제지.